작곡의 세상에서 가장 눈부신 말.
반짝 가장 빛나는 말, 반짝 햇빛과 물결의 말, 반짝 가장 눈부신 그 말, 반짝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말. 마랑초등학교 일 학년 일 반 소은이 파이팅! 반짝 가장 빛나는 말, 반짝 햇빛과 물결의 말, 반짝 가장 눈부신 그 말, 반짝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말. 졸졸졸 흐르는 시냇물도 작은 파리 위에 담긴 빗물도 햇빛을 만나면 눈부시게 소곤댄다. 옛날부터 지금까지 앞으로도 변치 않을 말. 반짝 가장 빛나는 말, 반짝 햇빛과 물결의 말, 반짝 가장 눈부신 그 말, 반짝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말. 졸졸졸 흐르는 시냇물도 작은 파리 위에 담긴 빗물도 햇빛을 만나면 눈부시게 소곤댄다. 옛날부터 지금까지 앞으로도 변치 않을 말. 반짝 가장 빛나는 말, 반짝 햇빛과 물결의 말, 반짝 가장 눈부신 그 말, 반짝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말.
네, 정말 잘 들었습니다. 네, 오늘 시작을 열어준 우리 소은 양 잠깐 만나볼게요. 소은 양, 오늘 첫 무대였는데 첫 시작을 열어줬잖아요. 어떠셨어요?
무대가 커서 좀 떨렸는데 해보니까 뿌듯했어요.
네, 오늘 반응이 아주 뜨거웠거든요. 평소에 부르던 곡이 아니라 새로운 창작곡인데 괜찮았나요?
평소에 저희 가족들이 반짝 빛나는 조소은 파이팅이라 외쳐주는데요. 이 곡이 처음에 반짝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음.
그래서 제 노래, 노래인 것 같아가지고 좋았어요.
아, 정말 소은 양이랑 딱 맞는 노래네요. 예, 오늘 가족들 함께 왔나요?
아니요. 어, 저희 엄마가 동생 촬영이 있어가지고 드라마 촬영하러 갔어요. 그리고 저는 저기 아빠랑 왔어요.
아, 아빠 한번 불러볼까요? 네, 아빠 앞에 앉아 계신데 어, 또 박수를 보내주시는 걸 보니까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키우셨는가 그런 뜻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빠.
엄마 아빠한테 우리 한마디 해볼까요?
아빠, 저를 위해 연차 써주시고 여기까지 와가지고 감사해요. 그리고 엄마 예쁜 드레스와 예쁜 구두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네, 우리 반짝반짝 빛나는 소은 양 노래 잘 들었습니다. 고마워.